안녕하세요. 책읽는 뮤즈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오늘처럼 내가 싫었던 날은 없다. 아, 우리가 살면서 정말 내가 싫었던 날이 가끔씩 있죠. 저도 내가 너무도 싫었던 날이 가끔씩 생기더라고요. 아, 이 책은 무너진 자존감을 일으켜 세워주는 그런 마음에 관한 책입니다. 아, 젊은 작가가 쓴 글인데, 아, 참 글을 와닿게 잘 썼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지은이를 소개할게요. 지은이 글배우, 글배우 서재라는 고민 상담소를 운영하고 있다. 상담소에서 직업과 연령에 상관없이 한 달에 이백여 명이 찾아온다. 삶에 마주한 문제에서 나아가려 할 길을 모를 때, 아무도 모르게 주저앉고 울고 싶을 때, 가슴속에 숨겨둔 꿈에 용기가 필요할 때 찾아온 많은 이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눈다. 정답은 없다고 자주 말하는 그는 살아가는데 정답은 없지만 스스로가 행복해야 한다고 말했다. 그리고 매일 수많은 고민을 듣고 행복해질 수 있는 방향을 함께 찾아 나선다. 저서로는 아무것도 아닌 지금은 없다를 출간했고, 어, 기업 및 단체, 대학교, 도서관, 아, 이 년간 삼백 회 넘는 강연을 했다고 합니다. 프롤로그. 세상에 하나뿐인 고민 상담소. 처음에는 공원에서 작은 천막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천막을 치고 누군가 고민을 가져오면 고민을 듣고 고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멀리서 상담 손님이 오신다고 합니다. 어떤 고민을 가져오실까요? 어떤 고민도 멈춘 채 계속 있지 않고 지나갈 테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의 고민이 걱정이 잘 지나갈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 이천십팔 년 구월 서재에서 글배우. 목차 파트 일. 내가 왜 이렇게 미울까? 자존감을 무너뜨리는 감정에서 지지 않는 방법. 파트 이. 나는 왜 맨날 상처를 받은 걸까? 내가 행복해지는 인간관계를 만드는 방법. 파트 삼. 왜 아무도 내 마음을 몰라주는 걸까? 사랑하는 사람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방법. 파트 사. 내가 너무 예민하고 생각이 많은 걸까? 부정적인 생각을 줄이는 방법. 파트 오. 어떻게 해야 나답게 살 수 있을까? 인생에서 나만의 기준을 만드는 방법. 내가 가장 싫었던 날은 사실 내가 가장 잘하고 싶었던 날입니다. 마음처럼 잘 안 돼 내가 싫은 것입니다. 미워하지 마세요. 오늘 누구보다 가장 잘하고 싶었던 마음이 담긴 나의 날을.
자존감이 낮아지는 진짜 이유. 자존감이 낮아지는 이유는 바로 나를 부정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자신을 끊임없이 부정하기에 처음에는 열정을 갖고 시작했던 사랑, 인간관계, 꿈, 직장, 작은 것에도 스스로 크게 무너집니다. 원하는 모습으로 조금씩 그 문제를 수정해 나간다면, 조금씩 노력에 바꿔나간다면 내가 나를 부정하지 않기에 자존감을 지키며 나의 실수를 수정해 나가고 바라는 모습으로 나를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그 누구도 항상 잘할 수는 없습니다. 내가 내 편일 때 나는 가장 강력한 힘을 낼 수 있습니다. 나를 사랑해야 되는 건 알지만 어떻게 사랑해야 될지 모를 때, 나는 어떤 마음이고 무엇이 힘들고 무엇을 얻고 싶은 싶고 무엇을 좋아하는지. 자존감은 나와 나와의 관계입니다. 잘 모르는 사람과 관계가 좋을 순 없습니다. 내가 나에 대해서 많은 질문을 하고 내게 새로운 무언가를 만나볼 기회를 많이 주어야 합니다. 내 삶의 시간을 모아 만나고 싶고 내가 시간을 쏟고 싶은 대상이 있는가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로는 나를 알아가는 시간 속에서 아프면 아파도 하고 지치면 지쳐하기도 하면 좋겠습니다. 표현하면 내면의 힘듦이 밖으로 덜어질 거예요. 그럼 또 내일을 살아갈 힘이 생길 거라 믿습니다. 내성적인 걸 굳이 바꿀 필요는 없다. 혼자 생각하길 좋아하고 하나의 상황을 깊게 보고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길 좋아하며 정리한 내용의 좋은 것들을 가까운 사람과 나누기를 좋아한다고 합니다. 나를 편하게 해준 사람에게 고마움을 자주 느낍니다. 내 성향이 무엇이냐가 아니라 내 성향이 무엇이든 내가 나를 남들과 비교하지 않아야 나를 인정하고 존중할 수 있다는 겁니다. 남들과 비교하지 말고 그 시간에 나의 성향, 내가 가진 장점을 더 찾아보세요. 삶의 의지가 없고 권태가 찾아올 때, 삶의 의지가 없고 권태가 찾아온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하루의 시간을 매일 같은 걸 반복해서입니다. 둘째, 하기 싫은 것만 꾹 참고 매일 해서 그렇습니다. 그럴 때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쉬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럼 언제까지 쉬냐고 묻는다면 다시 하고 싶은 의지가 생길 때까지 쉬면 됩니다. 힘든 시간이 있다면 쉬고 싶고 쉬다 보면 다시 무언가가 시작하고 싶은 것은 자연스러운 것이니 너무 걱정하지 말고 쉬세요.
버티기만 해도 이기는 것이다. 그날의 상처로 상처를 받았다면 스스로 상처를 또 생각하며 상처를 더 키우는 것을 멈춰야 합니다. 예를 들어 회사에서 누구든 청소를 해도 이렇게 합니다. 아, 이걸 왜 해? 너무 힘들어. 지겨워. 하기 싫어. 그럼 청소하면서도 짜증만 가득해집니다. 생각을 바꿔보세요. 작은 예의지만 청소를 해도 내가 이 청소를 함으로써 주위의 사람들이 받게 되는 도움, 그리고 청소를 통한 나, 나의 주변 환기. 당신이 버티기로 생각했다면 마음을 조금이라도 긍정적으로 갖는 것이 당신에게 하루를 버티는 큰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친했던 사람이 갑자기 미워질 때 얼마나 많은 시간을 추억할 수 있느냐와 별개로 한, 산, 한순간에 사람이 미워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미워하게 됩니다. 내가 이 사람과 아예 안 본다고 하면 나는 마음이 정말 편할까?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당신은 미운 감정 뒤에 사실은 아직 그 사람과 노력해 나갈 마음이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사람과 사람 관계에서 서운한 게 없을 수 없습니다. 내가 서운한 게 있다면 상대도 분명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해야 합니다. 살아가는 많은 날들에 당신이 당신을 스스로 외롭게 만들지 않길 바랍니다. 조심해야 되는 말, 말은 중요합니다. 아무리 오랜 관계이고 호감이 가는 관계여도 지속적으로 안 좋은 단어를 표현하면 금세 무너지거나 멀어질 수 있습니다. 얼마나 아는 체하고 얼마나 타인에게 대해 쉽게 말하는가. 타인에게 조언을 할 때는 조심해야 합니다. 타인이 물은 게 아니라면 굳이 어설프게 잘 모르면서 얘기할 필요도 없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거리가 필요한 이유. 기대를 내려놓아야 관계를 오래 지속할 수 있습니다. 개인의 시간, 생각, 생활이 존중될 수 있는 그 거리는 더욱 오래 함께하기 위해 꼭 필요합니다. 채 풀지 못한 오해와 다툼이 쌓이고 쌓이다 보면 어느 관계든지 지치고 안 좋은 감정이 쌓입니다. 거리를 두고 기대하지 않는 것입니다. 진심을 주되 거리도 줘야 합니다. 각자가 더 존중하고 행복할 수 있는 거리.
성숙한 사람과 미성숙한 사람의 차이. 나이가 든다고 성숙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 사람들은 대개 자신보다 낮은 사람들에겐 강해지려고 하고 자신보다 높은 사람에게는 한없이 약해집니다. 다른 사람 마음을 아끼고 조심히 다룰 수 있는 사람. 어디에 있든 어디에 속하든 무슨 일을 하든 그런 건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그 사람의 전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건 극히 일부입니다. 그 사람을 가장 잘 알 수 있는 건 어떤 직업이냐가 아니라 같이 있으면 어른으로 느껴지는 사람인지 성숙하지 못한 아이로 느껴지는 사람인지가 더 중요합니다. 내 짜증을 다 받아주는 사람이 있다면 오늘부터 나는 그 사람에게 더 이상 짜증을 내면 안 됩니다. 사람은 모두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마음에 한번 상처가 나면 잘 지워지지 않습니다. 몸에 생긴 상처는 시간이 지나면 아물지만 몸에, 마음에 생긴 말의 상처는 시간이 지날수록 그 사람이 더 미워지고 깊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말하는 습관을 조심하고 조심해야 합니다. 말은 조심할수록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상대를 내 마음대로 하고 싶어하는 마음, 상대에게 화가 나는 건 상대가 나를 소중하게 생각했으면 나한테 이렇게 해주지 않았을까라는 나만의 착각 때문입니다. 저는 사람한테 좀 기대하는 편이거든요. 인연을 유지하는 건 각자의 사생활을 존중할 때입니다. 깊은 관계를 만들기 위해서는 내가 내 삶에 집중해야 하며 누군가 없어도 혼자서도 강해야 합니다. 사람이 사람을 떠나는 세 가지 이유. 첫째, 상대방이 내 이야기에 귀 기울여주지 않는다고 상대방이 느끼게 될 때입니다. 자신의 이야기하는 걸 좋아하면서 상대의 이야기는 귀 기울여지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누구와도 오래 대화할 수 없습니다. 둘째, 상대방의 기분은 전혀 생각하지 않고 자기가 좋은 대로만 하려는 사람입니다. 생각의 그릇이 너무 작아 자신의 그렇게 하는 것이 잘못인지조차 모르고 계속해서 자신의 마음으로, 마음대로만 하려고 합니다. 셋째, 아무것도 모르면서 계속 무엇인가를 아는 척하는 사람입니다. 그건 당당한 사람이 아니라 가장 멍청한 사람입니다. 사람들의 말에 자주 상처받는 나, 내가 상처를 잘 받는다면 상처를 잘 받는 나를 탓하면 안 됩니다. 사람마다 다르기에 누군가는 언어에 민감할 수도 있고 언어의 표현을 더 중요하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생각이 많다는 건 단점이 아닙니다. 하지만 생각을 해도 나아지는 것이 아니라 제자리에서 같은 생각만을 반복하는 건 단점이 됩니다. 별말 아니어도 내가 나에게 해주는 진심 담긴 따뜻한 말들은 언제 들어도 큰 힘이 되는 가장 따뜻한 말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면 첫째, 그 사람을 지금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는 것입니다. 둘째, 그럼 내가 다 참아야 하나요? 아닙니다. 서로 맞춰나가야지요. 한 사람이 아닌 두 사람 모두 행복할 때 각자의 그 자체의 모습이 온전히 있을 때 두 사람은 보다 더 평화로운 오랜 관계를 유지해 나갈 수 있습니다. 내 안의 불안과 싸워서 이기는 방법. 불안은 불씨와 같습니다. 처음에는 아주 작아도 한번 불길이 붙으면 끝없이 커져갑니다. 불안이 찾아왔을 때 대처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내 안을, 내 불안을 다른 사람에게 털어놓는 것입니다. 불안은 지금 일어난 사건이 아니라 지금 일어난 생각에서 오는 것입니다. 불안이 올 수 있지만 계속 머물지 않을 거고 시간이 지나면 잠잠해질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더 건강합니다. 불안을 너무 무서워하지 마세요. 시간이 지나야 알게 되는 것들 너무 많이 생각하지 마세요. 아무리 생각해도 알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알게 되는 것들입니다. 시간이 지나고 나면 마음속에 명확한 목소리가 들릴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고 나면 저절로 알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지금 확신하는 것에 집중할수록 삶의 불안은, 삶의 불안한 마음은 줄어들 것입니다. 시간 낭비가 아닐 겁니다. 이것이 바라는 답을 찾기 위한 가장 빠르고 정확한 방법일 것입니다. 사소한 일에 걱정하는 습관 고치지, 고치기. 생각의 꼬리를 잘라낼 수 있다면 사소한 일에 걱정하는 습관도 줄일 수 있습니다. 생각의 꼬리를 자르는 방법은 떠오르는 생각을 그냥 그대로 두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걱정하고 있는 일들은 그 상황이 일어나면 그때 생각해도 늦지 않아. 지금 생각하면서 해답을 찾아봐야 그때의 감정과 내 생각에 따라 또 달라질 수 있어.
걱정은 그 일이 당장 벌어졌을 때 생각하고 대처하는 게 가장 현명합니다. 걱정으로 마음의 무게를 너무 무겁지 않게 오늘이란 소중한 하루를 좋은 기억으로 채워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기 싫은 일을 하고 있어 괴롭다면, 사람이 가장 스트레스 받을 때는 하기 싫은 일을 계속할 때라고 합니다. 내가 지금 이걸 그만둔다고 언제까지 하고 그만두는 게 좋을지 기한을 한번 정해보세요. 기한을 정함으로써 이 일을 끝내는 날, 즉 미래가 기다려주고 희망이 생길 것이고 이제는 미래를 생각하면 기분이 좋아질 거예요. 힘들 때 버틸 수 있는 이유. 사람은 힘들 때 나를 믿어주는 한 사람만 있다면 그 힘든 시간을 잘 버텨나갈 수 있습니다. 힘든 시간을 만난 친구가 있다면 어, 너라면 잘 지나갈 거라고, 너는 그런 대단한 사람이라고, 그러다 힘들면 언제든 얘기하라고 그렇게 믿어주세요. 너는 왠지 잘할 것 같다고 이렇게요. 원하는 나를 위한 습관 만들기. 지금으로부터 오 년 뒤 완전히 다른 나를 만드는 방법은 습관을 만드는 것입니다. 첫째, 내가 가지고 싶은 습관을 적어보세요. 둘째, 바로 시작하세요. 셋째, 습관 위에 습관을 더해봅니다. 책을 읽는 습관을 들이고 싶다면 아주 조금씩 자주 반복적으로 책을 접하세요. 단 몇 문장이라도 좋습니다. 습관에 습관을 더해 점차 양을 늘려가세요. 넷째, 정말 너무 하기 싫은 날에는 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에필로그, 오늘 조금 더 행복하기 위해 애쓰겠습니다. 저는 서른한 살에 상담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고 한 달에 열 개 이상의 강연을 하며 많은 분들에게 감사의 편지와 선물을 받습니다. 저는 고졸이라는 학벌로 이 사회에서 보란듯이 바라는 일들을 해낸 사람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글배우로서 상담을 잘하고 글을 쓰고 강연하는 글배우는 있었지만 인간 김동영은 오랫동안 없었습니다. 아니, 인간 김동혁을 뒤돌아볼 여유가 없었습니다. 어린 나이에 많은 것을 책임져야 했고 혼자 힘으로 해내지 않으면 안 되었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집에 생계를 책임지기도 했습니다. 배움이 짧았고 짧은 배움만큼 더 깊게 고민하고 더 많이 노력해야 했습니다.
제 목소리를 내기 위해 무섭기도 했지만 무섭지 않은 척 하며 살았습니다. 여기에 적힌 대부분의 이야기는 제 경험담이기도 합니다. 저도 같은 상처와 아픔을 겪었고 조금씩 치유해 나가는 과정입니다. 글배우도 소중하지만 인간 김동혁은 더 소중하기에 저는 지금 여름밤 책상에 앉아 신선하고 기분 좋은 행복한 바람을 맞으며 글을 쓰고 있습니다. 바람에게 멈춘다는 단어는 쓰지 않는다고 합니다. 바람은 지나가거나 사라지는 둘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오늘 저는 쓰고 싶습니다. 나를 돌아보며 불어오는 이 바람이. 아, 젊으신 분인데 참 글을 잘 쓰고 어, 멋진 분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위로와 감사함을 느꼈던 글이 참 많았습니다. 우리의 자존감은 우리 스스로 지켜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누구보다 우리 자존감을 세우는 그런 날이 되어봅시다. 감사합니다.